가차 어디로 가냐?
가차샵 우리 집 앞.
야, 슈퍼볼 몇 개까지 뽑을 수 있지?
100개.
100개? 오케이. 야, 범수 네가 먼저 해. 저번에 가차를 한 3시간 기다려서 10초 만에 끝나가지고 나.
맞지.
좋은 거 나오면 나 하나만 줘라.
봄수부터 하겠습니다. 100개입니다. 10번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마블이 2개니까 이거 바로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좋은 거 나오면.
봐서.
아유, 어차피 좋은 거 나오면 바로 던지면 돼. 오케이, 첫 번째 실패 넘겨주세요.
와, 진짜 좋은 거. 와, 까비 까비.
<laughs>
와, 대단해. 진짜 좋은 거.
와, 꿀꺽몬이네,
와.
와!
꿀꺽몬.
대박! 뭘 꿀꺽할 셈이지?
야, 범수. <laughs> 야, 꿀꺽해, 꿀꺽 빨리. <laughs> 야, 슈퍼볼 꿀꺽. <laughs>
넘겨주세요. 자, 몇 개 남았어요? 아, 오케이, 6번. 고고고고고고.
와, 뭐야. 와, 파르셀이네.
얘 뭐야? 얘는 뭐야?
그 팽돌이 최종진 아니야?
오케이.
와, 방금 전에 팔 날리는데 되게 세 보였다. 잡자.
파르셀만 잡을게요. 저 친구는 넘겨주셔도 돼요.
잠깐만, 범수님 이거 크로벳 이거 잠깐만요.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아닌가?
뭐가?
내가 옛날에 골베스 준 거 같은데. <laughs>
예? 뭔 소리예요, 이거?
그 골벳이 크로벳으로 진화한 건가요 혹시?
아니요.
근데 그럼 저번에 드린 골벳 어디 갔어요?
크로벳이랑 이거는 상관없는데요? 예? 죽였어요, 제가.
아, 소리 좀 하세요. <laughs> 이거 내 거죠 이거.
아, 제가 치킨 튀겨 먹었어요, 치킨.
아, 내 거 왜 지금까지 쓰고 있노?
아, 치킨 맛있다.
<laughs>
안 까먹었네.
안 까먹었네. <laughs>
뭐, 왜 그런, 갖고 싶어, 이거?
지토님 뽑아주십시오. 뽑아주십시오 제발. 뭐야 이게 잠자리. <laughs> 뭐야, 그냥 EV다.
아이고.
어떡하지?
와, 그냥, 이분이 잡을만하지.
그냥 EV?
얘가,
잡을만하지.
이분이 잡을만하지.
그래? 잡아야겠다. 얘 칼춤 추면 사나?
아, 칼총 말고, 그거 칼등치기.
좋지, 레벨이 11인디.
칼등치기?
응. 그럼 1 남아.
됐다.
스킬링크네.
오, 그리.
거기서 볼 던져.
스피드 올라가네.
야, 뭐야. 마스터볼 던질 뻔했어.
좋은데?
<laughs>
이거 너무 징그러워.
그러지요.
이 몬스터는 없애자.
수줍네.
저 잠자리는 죽여주세요. 잡았다. 됐다.
나이스.
다음 주세요.
과연, 오케이. 오징, 오징, 마임, 마임.
마이마이 오케이.
오징, 오징, 마임, 마임.
다 갈아주세요.
오, 뭐야?
어, 뭐야, 가이오가다!
와, 뭐야!
과연
야, 가이오가다!
마스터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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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마스터볼.
마블 go! 마블 go! 마블 go!
그냥 마스터볼?
마블 go! 이거는, 이거 고민할 필요도 없어.
그냥 마스터볼, 그냥 마스터볼.
그냥 마블.
공격할 필요가 없어.
알았어.
그냥 마블.
무조건 마스터볼.
이거 무조건 써야지, 이거는.
오케이! 그냥 마스터볼!
이건 인정이지, 이거는.
<laughs>
그치, 인정이지.
오케이, 가이오가 개꿀!
와우, 가요가!
대박.
오케이! 렌트라 보내주세요, 지초님!
왜 렌트라는 좋은 애 아니야?
별로, 그냥 일반 포켓몬.
와, 뭐야, 그란돈이다!
와, 뭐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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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어떡해! 야, 이것도 막 그냥 마스터볼 던져?
마스터볼! 마스터볼 던져!
마블 있지? 마블, 마블 던져, 마블 던져.
마블 던져! 마블 던져!
야, 마블 마지막인데?
던져!
던질만 해, 던질만 해.
던져!
아, 던질만 해? 또?
야,
던질만해, 이거 던질만해.
던질만 해.
이거는 그냥 줄만하다.
개쎄, 저거.
야, 연속으로 이렇게 나온다고?
와, 하필 딱 그 두 개가 뜨네?
가이오가랑 그란돈, 얘 누구야?
대박이다.
이거 뭐야? 더스트, 아니, 잘가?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어, 잘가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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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커엽네.
좋아.
아, 오케이, 다섯 번 뽑아주십시오.
원시 시리즈 두 개 뽑았네? 두 개 원시 넣으면 개쎄겠는데?
맞아.
야, 원시 세트에 나중에 메가 하나 넣으면 개쎄겠는데?
뭐야, 둘 다 죽여주세요.
뭐야.
야, 나 왜 이렇게 괴상한 거 나오냐, 갑자기?
<laughs> 둘 다 죽여주세요.
뭐야, 파르셀이다. 밥 맞아요.
아이.
네, 버려주세요. 몇 번 남았지, 이제?
벌써 맞아요.
끝났나? 아, 뭐야. 잘 뽑아주세요, 다시. 이거 몇 번 남았어요?
거의 끝나지 않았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게?
이제 마지막.
이제.
아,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지토님, 제발, 잠깐만!
이번이.
아, 거북아!
거부가. <laughs>
<laughs>
우와, 거북.
근데 잘 뽑았다.
잘 뽑았지. 두 개, 원시 시리즈 두 개 뽑았는데.
진짜 대박.
아, 죽여버렸어!
가차시 나만 안 나와.
<laughs> 잡으려 했는데.
대박 두 개 떴어. 좋아, 코아 그거 들고 원시 만들어가지고 대회 참여해.
와, 대박 두 개.
와, 대박!
맞아.
그러면 됐어.
이 원시 1메가면은 개세겠는데? 이 원시 1메가?
이 원시 1메가? 난 근데 원시가 뭔지도 모르고, 메가는 메가는 팬텀 메가 할까?
어.
뭐야, 너 나왔어? 가이오가 나왔어?
가이오가랑 그란돈 나왔어.
가이오가랑 그란돈 나왔잖아.
진짜?
응.
응. 둘 연속으로 나왔잖아. 그런데 그란돈 탔다가 떨어지면 죽겠다.
그니까 완전 커, 이거.
코야. 밥 잘 먹고 댕겨야 돼.
없네.
안 그러면 죽어.
오케이, 오케이.
네, 엄마.
조심해야 돼.
야, 이렇게 크다고?
원시 사기야?
너무 큰데?
무서워, 무서워? 내가 가질까?
어, 그래? 가질래? <laughs> 우와.
무서운 것 같은데 내가 가질게.
원시 그런.
우와.
와.
나 결국 얘 안 키우는 거야?
우와.
야, 그런 놈 개 큰데, 근데?
그니까 너무 큰데? <laughs>
뭐야?
오.
개굴닌자 안 키우는 거야?
야, 강진우 거보다 크다.
야, 강지 마기라스랑 비교 반대가 됐다. 강지 마기라스랑 나랑. <laughs>
어딨어? 구경할래. 어디 쪽 있어?
여기 포켓몬 센터 앞을.
오케이, 오케이.
개 커.
안녕?
우와.
<laughs>
강진우 거 애기네?
재밌겠다.
했는데.
나도 타고 싶다.
아, 뭐야?
녀, 녀, 녀. 아, 오늘 가차 야, 저번에는 진짜 빨리 끝났는데 이번에도 빨리 끝나긴 했는데 이번엔 좀 좋게 끝났다.
좋게 끝나버렸네.
대박 나고 끝났어. 대박 나고 끝났어.
좋겠다, 다들.
대박. 춘향아.
한숨이 깊으시네.
꽃핀자 뽑았어?
으흠. 뭐야, 꾸아꾸는 안 그래도 불렀는데.
에?
그 다이아 이거 수리 좀 맡기려.
다, 줘? 나한테.
아하.
나 가차 좀 좋게 떴어.
오. 서로 자랑하자.
헤헤헤.
에헤헤.
메타몽 뽑았어?
응, 메타몽.
<laughs> 모르 어딨어, 모르.
메타몽 여기 있어.
<laughs> 메타몽 남아?
아, 메타몽.
메타몽. 뭐야, 뭐야? 아, 했네!
<laughs>
와, 뭐야, 축하해!
내 메타몽이야.
아, 네! 축하해!
고마고.
꺼비장 축하해!
고마워, 고마워.
아, 별 말씀을! 그럼 메타몽 나 줘! <laughs>
<laughs> 알았어, 메타몽 줄게.
나 가이오가 다음에 바로 그란돈 나와서 둘 다 잡았어.
<laughs>
원시 콤보 할 수 있어. 원시 콤보. 내가 그러면 받는 대신 내가 꽃핀장 닮은 거 하나 줄게.
이거 줘? 어. 응.
꽃핀장 혹시 이거 꽃핀장 집이야?
나 혼자만의 집은 아니야.
그러면 누구랑 같이 살아?
마마님이랑.
혹시 꽃핀장 나 이거 줄 수 있어?
응. 나?
나 이거 팬텀 나이트. <laughs>
<laughs> 와쿤?
응. 응?
아, 잠깐만.
오케이, 고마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아, 와쿤 맨입으로는 안 돼.
그러면
15만 원만 줘.
15만원?
응.
벌어오면 돼? <laughs>
<laughs> 딱 15만 원만 있으면 돼.
오케이, 일단은 메타몽만 줘. 그러면
알았어. 여기 교환기계 없어서 가야 돼.
알았다.
갑시다.
내가 좀 이따 내 그란돈 보여줄게. 나 짱 크다?
오.
내가 보여줄게.
아하. 우와!
짱 크지?
짱 커. 와.
이거 타다가 내리면 되게 아파 이거.
와, 그란돈 완전 멋있는데?
짱 크지? 강진우 거보다 더 커.
와우.
초컥.
딴딴따라란. 와, 이거 뭐야?
<laughs> 50레벨 꽃핀이야.
<laughs> 잠깐, 나 갑자기 마음이 좀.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우와.
아, 메타몽 감사합니다. <laughs> 아싸, 메타몽 생김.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비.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오케이.
다음에도 노예로 쓸 일 있으시면 불러주십시오.
오케이.
야, 야, 봄수야 어딨어?
나 포켓몬 센터 왜?
어, 봄수야 이거 봐봐.
와, 뭐야, 메타몽.
<laughs>
존귀탱.
메타몽!
나 가이오가랑 그란돈 둘 다 있어.
개사기.
그니까 대박 났다네.
개사기.
응.
개사기!